대비
자, x 여, 이거 봐봐봐. x는 일 플러스 루트 이로 줬어. 그럼 얘는 근데 오른쪽에 식을 오른쪽에 있는 식을 보니까 뭐 x제곱이나 뭐 이런 것이 있는 게 아니야.
x 마이너스 일은 루트 이. 네.
그럼 양 이거를 이쪽으로 넘겨봐봐. 일을. 왜 여기에 x 마이너스 일이 있으니까 여기에 있는 일만 이쪽으로 넘기면 x 마이너스 일이 루트 이가 되는 것이야.
루트 이.
그 다음에 x 플러스 이를 구하라네. 그럼 여기에 있는 식에다가 양변에다가 이만 더해, 이만 더해버리면 되겠지.
삼을 더해요.
그러면 이만 더하면은 아니 요 여기 식에다가 이만 더하면 x 플러스 이는 이를 더했으니까 삼 플러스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것이지.
삼을 아. 네.
아 그러면은 루트 이분의 삼 플러스 루트 이라는 식의 값을 구하라 이건데 분모에 루트가 있으니까 뭐 한다?
유리화.
유리화.
그러면 여기다가 루트 이 그리고 전체 싸잡아서 루트 이 이렇게 곱해줘야지. 분모는 몇이 되고
이.
이.
분자는 이렇게 분배 법칙 한 번은 하면 되겠지.
삼 루트 이 플러스 이.
육 루트 이.
이 플러스 삼 루트 이 이렇게 되겠지.
아. Yes.
이게 답이 되는 것이지.
응?
어.
이게 답이 되는 것이야.
야, 아래 임.